별로 안 춥다.
와, 뭐야 이게?
와, 눈 진짜 많이 온다.
우와, 잠시만. 와, 너무 신기해. 저희가 라트비아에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오자마자 눈이 <coughs> 엄청 많이 반겨주고 여기 백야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밤인데도 환해요. 하늘이 어떻게 이렇게 환하지?
와, 나 눈 이렇게 많이 오는 거 처음 봤다.
어, 와, 자기야. 눈이 어마어마해. 바닥에 이미 눈이 눈 쌓였어.
와, 나 이렇게 눈 많이 오는 거 처음 봤어.
나 역대급이야. 와, 어떻게 저렇게 하얘, 밖이? 와, 와, 눈송이가 되게 굵다. 저기 가서 사야 되겠다.
하는 데는 저기거든?
오 분 뒤에 온다고 돼 있는데.
근데 버스 정, 정류장이 저기로 돼 있네? 저기 이십이
와!
안 된대. 이렇게 흔들더라.
아!
다음 거 가자.
와, 바로 앞인데 태워주지.
저 바로 앞에 거 안 터주냐?
아, 자기야, 수염 좀 털어야 될 것 같아. 하나, 둘, 셋, 스페이스.
스베이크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유럽에서 일 년 살이 하고 있는 삼십 대 부부 오늘 말까입니다.
현재 저희는 발트 삼국이라고 불리는 라트비아 리가에 와 있습니다.
아, 방금 에어포트에 도착을 했고요. 아, 방금 버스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엄청 뛰었는데 구글 지도가 잘못 알려줘서 저기까지 뛰어갔다가 버스 있길래 엄청 빨리 뛰어왔는데 정류장에서 한 일 미터 정도 이제 앞에 있었다가 안 태워주더라고요. 저희는 한 이십 분을 기다려야 됩니다. 바로 그냥 버스 정류장이었는데 왜 안, 안 태워줬지?
여기 핀란드에 있으면 손 벌써 찢어졌는데 이렇게 눈이 내리는데 안 추워.
체감온도 지금 영하 십일 도다. 근데 <laughs> 체감온도 한 영하 삼십 도 이런 데 있다 오니까 아, 따뜻하네요, 발트.
영하 십일 도 아무것도 아니네. 그래 그래 그 정도는 돼야 춥지. 뭐 이 정도는 사실 그렇지 않아?
<laughs> 아, 좀 빨개지고.
나 안 빨개져. 못 견딜 정도가 아니다.
어떤 지금 시간은 밤 열한 시 삼십 분이 넘었고요. 진짜 신기하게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기가 어둡지가 않아요. 뭔가 약간 뽀얀 게 밖이 좀 잘 보여. 여튼 안전하게 <laughs> 고고!
<laughs> 체크인 잘해야 될 낀데. 왔다 왔다.
어, 된다. 지금 열두 시가 지났는데 버스기사 아저씨가 타야 될 때 안 세워주고 한 정거장 더 가서 세워주셨습니다. 이 사람들 따라가면 돼.
설마
어? 똑같은 호텔?
왜 이렇게 타는 냄새 나지?
오징어 굽는 냄새 나는데?
어디서 목투액 냄새 난다. 저쪽으로 해서 큰 길로 가는 게 안전할 것 같다. 와, 발이 푹푹 빠지네. 와, 이게 무슨 일이냐 지금. 아니, 어디가 도로고 어디가 그건지 모르겠다.
와, 이게 무슨 세상이야. 핀란드보다 눈이 더 많이 온다.
와, 되게 느낌 있고 좋다.
느낌 있는데 빨리 난 숙소에 가고 싶어. 불안해, 뭔가 마음이.
아, 체크인 되겠지? 이십사 시간 체크인이라고 했으니까.
가봐야 안다, 모든 것은.
어, 가봐. <laughs> 빙수맛 난다.
먹지마, 안 돼. 위험해.
나 많이 먹었는데 이미.
팥빙수 먹을 거면 여기 바닥에 있는 거 쓸어서 먹어.
진짜 그렇게 먹고 싶어.
하지마, 하지마.
부럽네.
나를 죽이지 못하는 고통은 나를 더 강하게 만들 뿐입니다. 핀란드에서 너무 추웠잖아. 근데 나, 내가 죽진 않았잖아.
그렇지. 주
거기서 강해졌다 보니까 여기서 지금 하나도 안 추운 거야.
벨이 있다.
O'clock of evening, uh, but
아하.
아, 예, 일레븐.
kitchen uh, twenty-two.
그래도 이 호텔에서 좀 잘하는 게 사람 두 명이 안 온 걸 알고 저를 보자마자 바로 이름을 불러주더라고요.
이 호텔 오신 분들 후기를 봤더니 그 어떤 호텔에서 묵었던 것보다 이 호텔에서 만족도가 가장 높았대요.
음.
무려 사 성급 호텔이고요. 무려 이 사 성급 호텔이 하루에 오만 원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내일 아침 조식이 있거든요. 조식이 일곱 시라고 하는데 한 여섯 시 반부터 밥을 드시러 가나 봐요. 후기 봤더니 조식에 대한 그 사람들의 열망을 엄청 느낄 수가 있어가지고 꽤 잘 나오는 것 같아. 내일
사람들이 새벽 일찍부터 가가지고 줄 서 있는데요.
바나나가 일곱 시 이십 분이 되면 동이 난대요.
조심.
일곱 시 오 분인데 그래서 한 여섯 시 사십 분에 갈 예정입니다.
숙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따라따라따. 오늘 여수. 와. 와우, 매우 깔끔. 아주 깔끔하구만.
아, 없네?
와, 거울이 있어, 이렇게 크게.
오호.
이야, 돈.
사성급인데 약간 에코노미 사성급.
어. 와, 그래도 뭔가 멋지다.
어.
자.
와, 미쳤다.
오, 오씨.
오우, 씨. 닫아서 이렇게 하고. 오, 뭐야, 왜 이래. 아, 이렇게밖에 안 되네. 어허.
아.
활짝 열 순 없네.
경치가 너무 좋습니다. 와, 경치가 어쩜 이래? 앞에 완전 하얀색, 하얀색 들판이다, 하얀색.
와, 좋다. 집도 따뜻하다. 여기서 온기가 많이 올라와서.
고고! 밥 먹으러 고고! 즐거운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지금도 사람 들어온다.
밥을 먹겠다는 저 의지.
나,
지금 해도 안 떴는데.
어, 해뜨기 세 시간 전이다. <laughs> 노래소리가 벌써 들리잖아.
지금 너무 일찍 와서 대기 중입니다. 사람들이 진짜 땡 하면 많이 오나 보다. 드디어 열렸습니다. 저희가 첫 바로 들어왔네요.
아, 일바로 뭔가 일바로 해보는 건 처음인 것 같아.
어, <laughs> 의지가 있었던 적은 처음이다. 와, 샐러드도 진짜 다양하고 장난 아니다.
소스도 맛있겠다.
자기야, 여기 조식이 좋다더니 죽인데?
잔치다 잔치. 과일 봐봐.
와, 빨리 담아야 되겠다. 사람들 오기 전에. 리얼이 한볼까? <gasps> 고기부터 시작한다.
빨리 담아.
베이컨 먹을 거야?
어.
몇 개 먹을래?
두 개. 소세지 하나.
미트볼은 안 먹고.
미트볼 하나. 모든 맛을 보겠다는 의지. 계란 딱 한 스푼. 그 정도. 삶은 계란 안 먹어도 돼. 나 그 브로콜리 한 덩어리 한 개만.
그래, 브로콜리 몸에 좋으니까 한 개만 먹자.
참 그거 좋아하더라.
팬케이크.
오, 이런 게 있어. 팬케이크야?
아, 어떡해.
안 먹어.
아, 이,
먹미? 아, 그거다. 길이다.
아, 응, 맞다. 귀지다.
안 먹어. 나 오른쪽에서 두 번째 치즈 먹을래.
이거.
어.
나도 그거 먹고 싶었는데 나눠 먹자, 그럼.
그것도 있다.
네, 그거는 무조건. 이거. 자, <laughs> 우리
지금까지 본 것 중에 최고의 조식이다.
과일부터 시작을 하겠다.
음, 과일 맛있어?
음, 이런 게 여행 다니면서 먹기가 참 힘들더라고요. 음.
여기 파파야가 있네.
리들에 한 번씩 팔더라, 아이가.
그래?
응.
이거 우리나라 수육인데? 짠맛이 일도 없다.
진짜?
음.
아, 잘 조졌다.
만약에 다시 잘하면 한 오후 두 시까지 살 수 있을 것 같다.
와, 씨, 뭐야? 죽었어?
응.
<gasps> 빈대가 있어?
왜 빈대가 더 있냐?
엄청 큰데? 이거 내가 쓴 수건이야.
내가 쓸게.
없어?
응.
오늘도 아침이 밝았습니다. 밥을 든든하게 먹고 리가의 시내를 한 바퀴 돌아볼 예정이에요. 사실 그 중에 가장 기대가 되는 건 여기 또 중앙시장이라고 해서 전통시장이 하나 있는데 정말 정말 유명하더라고요. 오전 일곱 시 반부터 여섯 시까지 이제 운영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거기서 간식거리부터 밥까지 많이 사 먹어볼 예정입니다. 아마 여기 물가가 괜찮다고 해서 거의 미식 여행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한번 예측을 해봅니다. 밥 먹으러 고고!
아, 여기서 트램을 타고 갈 거야.
아, 춥네.
어, 저거 타야 되는데.
어, 와, 여기도 장난 아니게 좀 쌀쌀하긴 하네요.
어, 길이 있나, 여기?
여기 길 있는 것 같은데 여기도 계단 있고. 어, 어우, 씨, 미끄러.
일 분 뒤에 오거든?
새가 어디서?
둥지 있다.
에? 하여튼 저는 오늘 또 최저 온도가 한 이십 도까지 떨어진다고 해서 양말을 세 개를 신고 왔습니다.
세 개?
어, 그래도 좀 쌀쌀한 기분이 들어온다.
대단하다. 어,
여덟 시 삼십팔 분 스타트! 우와, 내렸습니다 여러분. 눈이 조금씩 내리는데 그래도 핀란드의 겨울보다는 덜 춥지만 한국의 날씨보다는 좀 춥긴 한 것 같아요.
응.
그 사람들 옷 입고 있는 게 다 눈사람이요.
맞네.
어.
두툼하네 다.
여기 해가 아홉 시 반쯤에 뜬다고는 했는데 지금 여덟 시 반이거든요. 한 여섯 시, 일곱 시에서부터도 이렇게 밝아지는 것 같긴 해요. 그럼 좀 해 뜨는 시간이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이미 새벽부터 밝습니다. 지하로 내려가서 저기도 나와야 되네. 자, 여러분, 여기가 바로 리가의 중앙시장이고요. 이 모양이 보시면은 실내로 되어 있어요. 실내로 되어 있는 이유가 세계대전 때 독일군이 비행기 격납고로 썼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런 형태의 시장이 나와 있습니다. 너무 좋은 거는 날씨가 너무 추운데 실내를 돌아다닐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고, 안에 보면 과일, 뭐 보드카, 생선, 각종 먹을거리 이렇게 판다고 해요. 지금 벌써 열려 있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좀 있거든요. 혹시 먹고 싶은 거 있나 자기야?
안에 한번 돌아봅시다.
보드카 이런 것도 다 판다고는 하던데.
야,
아, 그리고 저희가 타고 온 트램을 봤더니 트램에 국기가 그려져 있는 거예요. 여기 있는 사람들도 약간 러시아 말을 다 쓰시더라고요. 러시아 사람들이 많은 건지 이 나라가 원래 러시아 말을 쓰는 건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굉장히 뭔가 밀접한 느낌이 드는 곳입니다. 안은 왜 이렇게 현대식이야? 문이 사람이 들어갈 수 없을 정도로만 열리는데? 에, 다른 방으로 가보자.
뭐야? 절로 가볼까?
여기가 진짜 메인 입구다.
아,
오,
와, 금액 저렴한 거 봐.
<gasps> 많아요. 어, 열리진 않았는데 다 다양하게 뭔가 있는 것 같다. 옆동으로도 저렇게 연결이 되어 있다.
음, 어, 이거 어떻게 봐야 되냐?
쪼꼬볼을 이렇게 파는구만. 누가들이다.
그리고 키로당 십이 유로.
아,
아,
아, 치즈 종류 많다.
그래도 유로라서 보기가 좀 편한 것 같다.
계란.
이게 불문국 간식 같다.
뭔가 사람들도 약간 거기 나라 사람들 같아요.
그리고 또 독립을 했다잖아.
붉은 구배에서 독립을 한 거네.
발트 삼국이 독립한 나라 아니야? 러시, 러시아에서.
아, 그래서 그 나라 말을 하는 사람들도 많구나. 아직 이렇게 견과류만 파는 가게들이 많고 다른 동으로 가봐야겠다. 견과류 치즈만 파는 곳인 것 같아요. <gasps> 꿀이다 이건.
올만하네.
아, 이거 양초로 만들었나 보다.
발트 삼국이 다 같이 독립을 했는데 독립 전쟁을 막 이루고 해가지고 진짜 또 슬픈 또 아픈 역사가 있는 나라인 것 같아.
어. 아, 그냥 된 게 아니네.
어, 의지가 있는 사람들이야.
이 사람들도 맞네.
또 이제 육류, 생선, 뭐 과일 이렇게 있, 있네 여기.
어. 참 여기 사람들 연어 많이 먹는다. 연어 알이랑. 연어를 참 많이 먹는다.
빛깔 좋다.
이렇게 뭔가 절인 애들 있잖아. 우와, 뭐야?
이거 돼지갈비 같다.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진짜 돼지갈비 같이 생겼어.
<laughs>
어, 한국 가고 싶다. 이런 거 볼 때마다 한국 가고 싶다.
아, 뭐 얼마나 맛있겠나. 토마토도 이렇게 찌로 담가 먹네.
음, 맞네.
김치다. 아.
김치? 맞네.
응. <laughs> 김치가 있다.
왜 김치가 여기 있냐?
어? 이게 김치다. 적혀져 있는 것도 김치라고 적혀 있었거든요.
아, 진짜 신기하다.
여기도 김치 있다.
왜, 왜 김치가 있지?
어, 김치 한번 사 먹어봐야 되나? 맛있겠다. 김치를 팔다니.
어, 되게 왜 김치가 있는지 물어보고 싶네.
어떻게 먹게 된 건지 너무 궁금하다.
어, <laughs>
김치를 그 김치라고 말하는 것도 너무 신기해요.
어, 어, 뭐야?
전혀 한국과 접점이 없어 보이는데, 와, 살아있다.
미꾸라지다.
장어 아니야?
장어처럼 너무 작은데?
빨판 장어. 와, 살아있다.
연어도 진짜 신기하네.
굴 하나에 일 점 오 유로. 어, 새들이 안에서 살고 있어.
네, 여기도 있다.
네.
와, 연어다.
우와.
어, 이거 확인하고 있어.
우와, 맞네.
키로당 육 유로다. 싸다.
어.
키로당 일 유로다.
아, 이거 펭귄이 먹는 애들 아니야?
맞네.
이거 펭귄이 좋아하는 물고기다.
와, 진짜 신선해 보인다.
물고기 머리만 파는 것도 너무 신기하다.
어.
다 똑같은 걸 팔아. 맛있겠다.
얼마 정도 하는 거 같냐?
어, 영 점 팔 괜찮네.
어, 어, 여기 마지막이네. 다시 넘어가야 되겠다, 절로.
Давай.
아, 캐비어네. 얘는 진짜 철갑상어 캐비어 같다.
<gasps> 맞네. 마늘 오일 같은 걸로 약간 절인 것 같아.
아, 맞네.
이게 다 다진 마늘이다.
어, 아, 맛있겠다, 요리해 먹으면.
키로당 이십 유로입니다. 백 그램에 이 유로. 삼백 그램에 삼 유로.
비싼 편이다.
아, 육 유로.
비싼 편이다.
엄청 비싸네.
어.
김치가 금값이네.
보통 유럽에서 오백 그램에 한 육, 칠 유로 정도 하더라고.
재밌는 관광이었다.
아직 다 문을 안 연 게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면 볼 수 있는 건 다 볼 수 있는 것 같아.
그래도 오전에 이렇게 미리 봐두면 여행하는데 좀 편할 것 같아서 대강 요거를 염두에 두고 이제 관광하면서 또 사 먹게 되잖아.
어. 여기에 먹는 것뿐만 아니고 기념품부터 해가지고 오만 걸 다 판다고 하더라고.
아, 위에 생필품 같은 거 파네. 아, 있네, 있네. 약간 이 라트비아의 다이소.
오, 다이소 같다. 애들 빤스들이 왜 이렇게 많냐. 야, 나 어릴 때 이거 진짜 좋아했는데. 자기도 방에 이거 붙였었나?
나도 붙였지. 국룰 아니냐?
언어를 정말 다양하게 적어놨네. 팔 개국 언어를 적어놨어요, 여기다가.
나중에 이런 거 사 먹어도 되겠다.
음, 괜찮네.
빵이 괜찮아요. 한 일 유로 대면 후식 사 먹을 수 있겠다.
헐.
다른 때는 저런 거 사실 사 유로, 오 유로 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확실히 이 라트비아가 싸네. 진짜 소주? 케피르 한번 먹어볼래 이거?
이건 케피르 아니고 그거 P I E L E N S.
이거는 케피르라 해서 약간 요거트 같은 건데 진짜 찐으로 만든 것 같아. 이 점 오 퍼센트래.
음. 터키 아이란이 있다면 이렇게 동유럽이나 이 발트국에는 이렇게 케피르가 있더라고요.
응. 동전 많거든. 일 유로 찾아봐봐.
와, 일 유로라고? 미쳤다. 직접 짠 것 같은데. Yes.
Yes. Is it kefir? No? 칠인가 이게?
Sorry, sorry.
어, 왜, 왜, 왜? 아, 쏘리.
아, <laughs>
<laughs> 아, 밑장빼기 여기 있었네.
아 여기 있었네, 여기 있어.
아, 아이, 자기야. 하나를 빼놓고 그렇게 밑장 빼기 하면 안 되지.
밑장 빼기 했네.
Thank you. 아, 밑장 빼기 하려고 했어. 첫 판부터. 첫 손님 중요한 거 알지? 이런 거.
밑장 빼기 했어도 우리도 몰랐겠다.
<laughs> 어.
자, 먹어볼게요.
왜 그래? 새콤하구나.
화장실 직행하는 맛이다.
아, 진짜? 아, 나 먹으면 안 되겠는데?
특급 열차인데 이거? <laughs>
진짜? 조금만 먹어, 조금만 먹어.
아, 근데 맛있다. 음,
왜 표현을 좀 해줘.
판타스틱한 맛이다.
아, 나, 내가 먹어볼래.
뭔가 브레인 블래스터처럼 입안에서 뭔가가 판타지하게 펑펑 터지는 그런 맛.
아, 내놔.
맛있어, 신선하고.
아, 안에 뭔가 톡 쏜다. 어, 근데 맛있다.
어, 그치. 잠 올 때 먹으면 끝나겠는데?
음.
근데 먹고 나니까 맛있다.
입안이 깔끔한 게 끝맛이 진짜 깔끔해요.
음.
원래 텁텁하잖아. 깔끔하네.
음. 그리고 요거트가 입에 있는 냄새나게 하는 성분을 다 제거해준다잖아.
아, 그래?
그래서 이거 요거트 먹으면 입냄새 다 사라져. 이제 밥 먹고 후식으로 먹어도 좋겠다.
이런 술들도 있네.
불곰
자기 한번 먹어볼래?
몇 밀리리터인지 알지?
불곰. 맛이 다양해.
어, 백이다, 백.
이게 살구맛, 체리맛, 호두맛 이런 거 같다.
<laughs> 뭐 이런 술이 다 있냐?
불곰 그림이 그려져 있는 거 이거 진짜 아니다 이거.
이거 진짜네. 뭘로 먹어볼까?
자기 땡기는 거. 자, 지갑을 줄 테니 자기 이번에는 진짜 돈 계산 잘해라.
발사믹. 음, 이번에는 속이지 않고.
정정당당하게 구매해라. 알겠냐? <laughs>
Hello. This one, please. 아하.
항상 본판에다가 올려야 되네.
그런 본판이 있네.
예의가 아니네, 거기 안 올리면. 맥주도 일 유로다. 와, 맥주도 마실래?
맥주도 진짜 싸다.
와, 맥주가 일 유로다.
저 이런 게 다 얼마 안 한다.
맞네.
그리고 심지어 이거 어느 나라 건 줄 알아?
어느 나라 건데?
폴란드다.
에?
근데 여기 리가 적혀있어.
지금 여기가 무슨 나라지?
여긴 라트비아입니다.
<laughs> 금액 보세요, 금액. 색깔별로 다 있어.
어. 와, 이런 거 진짜 싸다. 미쳤다리.
더 먹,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말아서.
나 한번 경험해보고 또 괜찮으면 또 와서 먹고.
어.
어, 저기야 이런 걸 따뜻하겠다.
어, 와, 여기 아랫배 따뜻하게 해주는 그런 건가?
어.
카멜이다.
삼 점 오야? 삼십오야?
삼십오 유야.
이거 다 낙타탄이라네.
저 카멜 양말이 원래 진짜 유명하잖아.
지에 크룸닉이라고 폴란드의 전통 꿀술이라고 합니다. 근데 폴란드뿐만이 아니고 요 발트 삼국에서도 이거를 전통적으로 같이 먹는다고 하네요. 궁금하네. 일단 솔직히 말해서 병이 너무 예뻐서 살 수밖에 없었고.
<laughs> 후기를 봤더니 벌꿀술이긴 하지만 꿀맛도 별로 안 나고 술맛도 별로 안 난다 이런 말이 있더라고.
와, 냄새 좋아.
음, 엄청 고소하고 달달한 꿀향이 납니다.
음,
포도향도 많이 난다.
맞네.
너무 궁금해.
<laughs> 진짜 꿀맛 나네.
어? 엄청 단데? 약간 그거 호두맛 아이스크림 먹는 맛이에요. 진짜 조금 먹었거든? 이렇게 먹으니까 완전 벌꿀이랑 호두의 향이 입안에 꽉 차서 코까지 뿜어져 나오는 느낌이에요.
와, 일 점 칠, 이천오백 원 정도 하네.
이게 얼마? 일 점 팔? 일 점 칠. 대박사.
대박이다.
자기는 맛 어땠어?
맛있다. 너무 새로운 느낌의 술이네요.
이거 약간 아껴 먹고 싶은 그런, 이거 선물로 줘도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음. 그러게. 이 도수도 삼십 도인데 와, 이게 술 맛에 막 그 안 좋은 맛이 없고 살짝 달달하니 몸을 좀 데펴주는 그런 느낌이 다네.
이거 까를로스랑 어, 애들 선물 사줘도 되겠다.
어, 그래도 좋겠다.
싸다.
아니, 딴 거 먹을 게 아니고 여기 와서 배고플 때마다 그냥 하나씩 먹어도 되겠다.
와.
부침개도 있네.
음. 진짜 싼다 여기. 우와, 엘크 고기가 칠 유로입니다.
미쳤다.
저희가 밥을 먹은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여기는 다시 저희가 와서 제대로 먹방을 한번 찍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점심 저녁 다 와야 되겠는데?
그리고 피자빵도 봤는데 진짜 고퀄인데 일 유로 초반 하더라고요. 피자빵도 진짜 장난 아니더라.
와, 여기 맥주 펍이다.
또 눈이 휘둥그레지는구만. 오백 밀리리터 기준으로 일 유로 초반부터 이 유로 초반.
대박 싸다. 와, 너무 대박이다.
금액도 있어 할인해가지고.
미쳤다.
한번 마실게요? 저렇게 사가지고 저렇게 바로 먹는 거야. 스타트 끊어봐.
한번 스타트 끊어야 되나?
꼼지락 꼼지락.
Hello.
Hi.
Uh, I'd like to drink zero point five liter.
어떻게 이걸 주문했어?
아까 저 아저씨 먹던 것처럼 달라고 했지.
와,
와우. 아, 손에서 꿀 냄새 난다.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간다 간다 간다.
간다. 뿅 간다.
<laughs> 저 할아버지 지금 혼자 드시고 계시네.
어.
저 할아버지 보고 따라오신 거지?
어, 야, 저렇게 아침 일찍부터 와가지고 할아버지가 맥주를 드시네요. 하지만 저도 먹는다.
<laughs> 빨리 먹어보소.
아, 할아버지 리모트 컨트롤로 짠하겠습니다.
<laughs> 궁금해.
맥주가 달짝지근하다.
진짜?
이게 왜지?
여기 다 달짝지근한 건가?
와, 처음 먹어보는 맥주 맛인데요?
꿀맥주 아니야? 꿀맥주?
어, 약간 꿀맥주인 것 같아. 한번 먹어볼래? 기분 탓인가?
아니, 달아. 뭘 넣었어.
<laughs> 할아버지 취향 알겠다.
응. 근데 자기가 시킨 게 가장 비싼 생맥주였다, 아이가.
아, 진짜? 이 점 육?
오, 가장 하이 퀄리티가 왼쪽에 있었고 가장 저렴한 그룹이 가장 가까이 있었거든. 근데 자기가 시킨 게 가장 비싼 맥주야.
어, 아니 근데 이렇게 그냥 생맥주를 바로 그냥 뽑아서 먹을 수 있는 게 난 너무 좋은 것 같아.
음.
이게 시장에서. 그리고 여기 앉아서 이렇게 먹을 수가 있는 거잖아.
그냥 약간 그 푸드코트 있잖아요.
대박이다.
홈플러스나 이마트 같은 쇼핑센터에 약간 푸드코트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되게 좋네.
나 이런 거 동남아에만 있을 거라 생각했었거든. 굉장히 잘 돼 있네요.
약간 문화도 일반적인 유럽의 문화랑 여기는 좀 다른 것 같아요.
음, 맞아.
러시아 쪽과 좀 많이 <laughs> 섞인 게 아닐까.
음.
와, 근데 이거 먹었다고 속이 벌써 따뜻하다. 자기도 벌써 약간 열이 살짝 오르네, 얼굴에.
아, 이거 꿀술이 약간 좀 센 것 같다. 나 이거밖에 안 먹었는데 막 약간 속이 약간 좀 뜨끈뜨끈하고 좀 쓰, 쓰라리네.
<laughs> 어, 나도 뜨끈뜨끈하고 쓰라려.
그치.
여기 술이 그냥 기본적으로 좀 센 것 같습니다. 근데 맛은 또 달짝지근하이 많이 들어갈 맛이에요.
맛있다.
한국인들 좋아하겠다.
음, 여기서만 먹을 수 있는 맥주다 정말. 제가 그렇게 세계 곳곳에서 맥주를, 그 나라 맥주를 다 마셔봤는데도 이런 맥주는 또 처음 마시, 맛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이제 더 이상 새로운 맛이 없을 것 같은데 새로운 맛이 계속 있어요.
오, 맞아 맞아.
이것이 세계 여행의 묘미지.
그렇지. 아주 정확하게 알고 있네. 아, 너무 행복하네요 이 순간이.
이런 거 먹으러 계속 다니고 싶다.
사실 생각해보면 진짜 장엄한 산을 보는 것도 멋지긴 하지만 이렇게 소소하게 앉아가지고 이렇게 좀 얼마 안 하는 이런 맥주 한 잔 먹으면서 이렇게 앉아있는 게 난 너무 행복한 것 같아.
응, 응. 그치. 여기 보면은 다른 분들도 그냥 다른 음식 안 시키시고 술만 요렇게 다 드시고 계세요. 저 뒷테이블도 그냥 코코아 같은 거 있잖아.
음.
시켜가지고 한 잔 저렇게 먹고 가고.
어.
밖이 추우니까 그냥 잠시 들어와서 마실 거 마시고 나가는 거야.
아,
이런 문화가 참 좋다.
진짜 어디 갈 게 아니고 이거는 라트비아 무조건 여기는 그냥 일 순위네.
아, 그렇네. 아, 이 집에서도 맥주를 파네. 음식만 파는 줄 알았더니. 왠지 아주머니 보니까 고수의 느낌이다.
맞네.
여기서 먹어야 되겠다.
대박이다 진짜. 이거 무조건 먹어야 되겠다.
마실 만큼 마셨고 나오니까 눈이 오는데 해가 떴어요.
아,
너무 깨끗하다.
하늘이 맑은데 눈 오는 것도 처음 보네.
어. 저희가 이제 갈 곳은 조금 거리가 있는 공원에 갈 거예요. 그 이유는 여기 화장실을 가려고 했더니 돈을 내라는 거예요. 무려 영 점 오 유로나 합니다. 그래서 외부에 있는 화장실들은 다 무료더라고요. 그래서 무료 화장실을 사용하기 위해 공원으로 갑니다. 그래서 공원에 갔다가 구시가지라고 공원 근처에 있는데 거기가 이제 여기 라트비아 오시면 메인으로 가는 그런 동네예요. 거기에 볼 것들도 많고 음식점들도 많고 그렇다고 합니다. 거기를 한번 가봐야 되겠어. 여기가 또 러시아랑 가깝다 보니까 여기 러시아 사람들이 그렇게 식당을 많이 하고 있대요, 구시가지에. 그래서 기회가 된다면 러시아 음식도 한번 먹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긴 해.
어, 그렇긴 하네.
근데 눈이 왜 이렇게 많이 오냐?
와.
자기 얼굴에 여기 고프로에 찍히려나? 눈썹이랑 수염이랑 박혀있어.
아, 그래? <laughs>
<laughs>